안녕하세요. 월드건축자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다이켄 천장재인데요. 다이켄은 공기청정 기능이 워낙 뛰어나 유명한 제품이죠. 장당 사이즈는 300에 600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한 박스당 한 평, 총 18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이켄은 9mm와 12mm, 두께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12mm짜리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첫 번째로 귀족 1, 두 번째 화이트 보다입니다. 귀족 1은 워낙 화려한 무늬로 포인트 천장재나 등박스용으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되시고요. 화이트보다는 심플한 무늬로 귀족과 같은 화려한 무늬를 보탬해주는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이켄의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포름알데히드를 흡착하고 분해하는 효과와 곰팡이 및 진드기 발생을 억제하는 효과, 뛰어난 흡음력, 악취를 흡착하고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부분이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 시공이 용이하시고요. 접착은 간단하게 목공본드로 가능하시고 마지막 고정은 모서리에 실타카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보통 아파트 인테리어나 교회, 상가, 천정재 또는 강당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이켄 천장재 귀족 1 화이트보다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